안녕하세요. 선인장이야기 강원입니다. 네, 오늘은 난봉옥 중에서 일반적으로 보기 조금 어려운 난봉옥을 몇 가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네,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들인데 색감이 아주 좀 특별하죠? 일반적인 난봉옥들과는 조금 더 차별화된 그런 모습입니다. 물론 뭐 돌기들도 있고 능의 변형이 있는 귀갑이나 뭐 용각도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금들도 있고요. 네, 하지만 요 아이들은 그보다도 조금 더 다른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들인데요. 우선 요 아이는 백난봉옥입니다. 백난봉옥은 좀 일반적으로 난봉옥들과 좀 구분을 하기가 언뜻 봐서는 좀 쉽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난봉옥들은 보통 물론 청난봉옥도 있지만 이렇게 아주 하얀 작은 점들이 빼곡히 들어차 있는 그런 모습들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언뜻 봐서는 구분하기가 좀 쉽지 않지만 자세히 보시면 이 아이들과 모습은 약간 다르죠, 그죠? 하얀 솜털이 아주 감싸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이 아이가 백난봉옥입니다. 온죽화와도 좀 다르죠. 네, 온죽화는 일반 난봉옥에 비해서는 약간 좀 무늬에 흡사한 그런 모양을 하고요. 네, 백난봉옥은 이렇게 가는 털로 뒤덮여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네, 그리고 이 아이들은 색감이 참 특별하죠. 네, 그라데이션이라고 하죠. 미술 용어로. 올리브 그린색이 아주 멋지게 발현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. 네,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약간 이 아이는 뭐 약간 형광색 빛이 도는 듯한 그런 모양이기도 하고요. 약간 밝은 노란색을 띠기도 하고 돌기들도 아주 발달해 있는 아주 멋지게 성장하고 있는 난봉옥들입니다. 네, 건강하고 예쁜 식물 선인장 이야기입니다. 감사합니다.